자, 오늘은 라이오슬리가 사용할 수 있는 무기들을 정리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라이오슬리가 다른 캐릭터들에 비해서 전무 의존도는 좀 있는 편이에요. 일반적으로는 전무가 없어도 다른 5성 무기나 4성 전무들 이런 거 사용하면 어느 정도 DPS 차이가 좁혀지잖아요. 근데 라이오슬리는 전무랑 툴레이툴라 이 두 개가 거의 비슷한 DPS를 보여주면서 top2를 차지하고 있고, 그 밑으로는 다른 5성 무기들이 한 15%에서 20% 정도 부족하게 DPS가 거의 비슷비슷합니다. 4성 무기들은 당연히 특정 상황을 제외하면 딜이 좀 많이 빠지고요. 근데 또 그렇다고 전무를 무조건 뽑아야겠네요 라고 하기에는 전무 의존도가 높긴 한데 아시다시피 1돌파의 중요도가 훨씬 훨씬 커요. 그래서 굳이 순서를 정해보자면 명함, 1돌, 전무, 2돌 이런 순서로 가챠 플랜을 정하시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당연히 라이오슬리 명함을 가져가는 건 푸리나를 뽑을 수 있다는 전제하에고요. 물론 뭐 전무를 드시면 딜 증가가 많이 되는 건 맞으니까 뭐 나는 룩달이 전부다 하시면 1돌을 거르시고 그냥 전무 뽑아도 상관은 없어요. 그렇지만 웬만하면 1돌 먼저 하시고 전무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무기를 볼 텐데 일단 무기 간의 비교는 이번에 새로 나온 배포 무기죠. 끝없는 쪽빛의 노래, 이거 오재련을 기준으로 한다고 생각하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먼저 전무 현금흐름 감독입니다. 제가 냉기랑 빙결, 융해 이렇게 나눠놨는데 말 그대로 깡얼음이나 빙결 조합에서 사용할 때랑 융해 조합에서 사용할 때 이 두 개의 경우에 쪽빛 대비 딜이 얼마나 나오냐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전무는 1재련 기준으로 각각 133%, 140% 정도 DPS를 보여줍니다. 스택 형식으로 평타랑 강공격을 강화해주는 옵션을 가지고 있고 최대 스택이 되면 공속 버프까지 지원을 해주죠. 1재련 기준으로는 공속 8%라서 이게 뭐 크게 의미가 있나 싶을 수 있는데 전무를 안 들고 있을 때는 4사이클까지 평타를 다 못 때려요. 근데 전무를 들고 있으면 이게 가능해집니다. 나름 의미가 있는 수치라고 할 수 있겠죠. 마지막으로 치명타 확률 보호에 관한 건데 치확이 특이하게 22%로 엄청 낮게 설정이 돼 있죠. 그렇다 보니까 치확 22%? 좀 안 좋아 보일 수 있는데 보호의 치명타 확률 스탯을 낮게 준 대신에 기초공이랑 무기 스킬 여기에 투자를 해준 거라서 이게 절대로 나쁜 게 아니에요. 일반적인 경우라면 그래도 치명타 확률을 조금이라도 더 주는 게 좋을 수는 있어요. 근데 라이오슬리는 그림자 사냥꾼 성리물을 사용하죠. 그래서 치확을 땡기는 게 쉽다 보니까 부옵션의 치확을 낮게 설정해 놓은 게 절대 안 좋은 게 아니다. 오히려 세팅을 편하게 만들어주는 장점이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툴레이툴라. 공포랑 강공 피증이 없다는 것만 빼면 옵션 자체가 전무랑 거의 비슷해요. 기초공도 674로 똑같고 제공되는 치명타 스탯도 수치상으로는 동일합니다. 그렇다 보니까 DPS가 전무랑 거의 비슷하게 나오겠죠. 그래서 툴레이툴라가 있는 분들은 전무 뽑지 말고 그냥 이거 쓰셔도 전혀 상관없어요. 특히나 치확이 좀 잘 땡겨져서 전무 끼면 치확이 100이 넘어버린다 이런 분들한테는 툴레이툴라가 치피 44%를 주니까 또 굉장히 좋겠죠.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깡오름이나 빙결 조합에서는 128% 정도, 융해에서는 136% 정도, 이 정도 DPS를 보여주는 툴레이툴라입니다. 전무에 거의 근접한 DPS를 보여주고 라이오슬리한테는 진짜 나쁘지 않은 선택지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앞에서도 얘기를 했지만 나머지 5성 무기들은 전부 다 전무나 툴레이툴라보다 15%에서 20% 정도 DPS가 빠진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뭐 나는 이 중에 어떤 무기가 있다, 그냥 아무거나 쓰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약간 짚어드리자면 속세의 자물쇠는 당연히 쉴드 캐릭터랑 같이 사용할 때 효율을 보기 좋고요. 천일밤의 꿈은 1돌 이상인 분들이 융해에서 사용할 때 조금이나마 이득을 볼 수 있는 무기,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아무튼 전무나 툴레이툴라가 없으면 나머지는 다 비슷비슷하다. 자, 다음으로 4성 라인업. 먼저 음유시인입니다. 얘는 고점이 상당히 높은 대신에 버프가 빠지면 저점이 찍히는 그런 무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는 증폭 딜러다 보니까 음유시인의 랜덤 효과가 전부 다 의미가 생긴다는 장점이 있는데, 뭐 그래서 실제로 원마가 뜨더라도 융해 파티에서 라이오슬리를 굴리는 중이라면 데미지가 생각보다 진짜 잘 나옵니다. 거의 툴레이툴라에 비견할 수 있을 정도로 DPS가 뽑혀요. 당연히 공퍼랑 원피증 이거 두 개가 떴을 때 고점이 높다고 봐야 되고요. 원마는 융해 파티에서만 의미가 있으니까. 그러면 얘는 기타 5성들보다 위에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 좋긴 좋은데 너무 명확한 단점이 있어요. 버프 효과가 10초 지속에 30초 쿨 타임이라서 한 사이클 10초를 굴리고 퇴장했다가 다시 나와서 두 번째 사이클을 굴릴 때는 음유시인의 버프 효과를 아예 못 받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첫 사이클에 상황을 정리할 수 있는 수준이 안 된다, 이런 경우라면 두 번째 사이클로 갔을 때는 딜이 엄청나게 빠진다라고 봐야 돼요. 물론 그럼에도 기본적으로 부옵 자체가 치피 55%라서 딜이 완전히 안 나온다 이런 느낌까지는 아닌데, 아무리 그렇다고 하더라도 무기 스킬을 아예 못 받고 싸우는 거는 얘기가 좀 다르겠죠. 아무튼 음유시인의 경우에는 한 사이클에 정리가 가능한 상황이면 5성 무기급으로 성능이 잘 나오지만 내가 만약 스펙이 부족해서 사이클이 늘어진다 이러면 DPS가 많이 빠질 수 있다.
헛, 가라. 우리 집에 놀러와. 아하! 이따가 조금 아플 거야. 아! 뭘? 기억했어. 핫! 이따가 조금 아플 거야. 힙, 불타올라라! 총 공격을 시작!
어딜 도망가?
커져라.
거기 잠깐 실례.
다음 폰타인 단조무기 순수한 달빛 물결. 생명의 계약 디버프를 걸고 힐을 넣어서 디버프를 풀어주면 무기 스킬의 버프를 받을 수 있는 이런 구조로 설계된 무기입니다. 옵션이 공퍼라는 점이 살짝 아쉽긴 한데 그래도 라이오슬리 체력 19,000 정도의 5재력 기준으로 공 27.6%의 피증 32% 상당한 양의 버프가 들어와요. 단조무기라서 무료로 획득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고 무기 룩도 나름 이쁜 편이죠. 그래서 힐러를 필수로 기용해야 된다, 이 단점만 어떻게 잘 해결할 수 있으면 나쁘지 않은 무기라고 생각합니다. 명함 유저분들이나 그냥 무지성으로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일반적으로 가장 추천할 만한 조합인 나토베나 신진베, 웬만하면 베넷을 끼고 들어가기 때문에 베넷을 사용하는 조합에서는 적당한 무기가 없으시다면 달빛 물결 사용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다음 끝없는 쪽빛의 노래. 자, 이게 기준점이 되는 무기인데 이번 이벤트를 통해서 획득할 수 있는 무기죠. 부옵션으로는 원충, 무기 스킬로는 오재련 풀 스택 기준으로 평타 피증 48%, 강공 피증 36%. 무기 스킬의 피증량이 뭐 진짜 좋죠. 공퍼 기반인 5성 무기들 중에 기초공 낮은 애들이 608인 걸 생각하면 기초공도 굉장히 높은 편이에요. 다만 여러모로 아쉬운 건 부옵션의 원충이겠죠. 이게 연구를 계속 해보고 있는데 돌파가 돼 있는 분들은 상관없어요. 근데 이제 명함인 분들, 이 쪽빛의 노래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무소과금 유저분들이실 거잖아요. 그럼 라이오슬리를 명함으로 굴리는 무소과금 분들 입장에서는 원소 폭발을 사용할 각이 진짜 안 나와요. 그래서 무소과금을 위한 무기지만 부옵션의 원충이 명함 라이오슬리한테는 살짝 버리는 옵션이라는 느낌이 들어서 그 부분이 좀 아쉬운 무기라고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마지막으로 만국항해용해도랑 도도코 이야기집. 만국항해용해도는 단조 무기, 도도코는 1.6 버전 이벤트 배포 무기죠. 이 만국항해용해도가 은근히 딜이 좀 나오는데 얘는 융의 one tool이라는 단점이 있어요. 그리고 원형을 사용해서 만들 정도의 가치가 있냐? 안타깝게도 절대로 없다고 생각합니다. 나는 이미 만들어서 90렙도 찍어놨는데 이거 어디 쓸 데가 없다, 이런 분들 있으시면 그냥 사용해 보실 수 있다 정도고 절대로 만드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도도코, 뭐 도도코가 굉장히 세다라는 얘기가 많은데 절대 아니에요. 강공피증 32%가 있긴 한데 기본적으로 기초 공격력이 쪽빛 대비 112나 낮고요. 무기 스킬이랑 부옵션 여기에 전부 다 공퍼가 달려있어서 공격력 퍼센트만 거의 70%를 제공해주죠. 이게 베넷을 안 쓰면 그래도 효율이 조금 올라갈 수는 있어요. 근데 제가 조합 영상에서 설명하겠지만 저돌파 유저분들은 그냥 베넷 쓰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당연히 베넷을 기용하면 공퍼 효율이 엄청 떨어지겠죠. 그렇다 보니까 도도코는 아쉽게도 추천할 만한 무기는 아닌 것 같습니다. 뭐 추천한다고 해도 한참 오래전에 나온 이벤트 무기라서 이제는 구하고 싶어도 구할 수도 없어요. 자, 여기까지 무기 정리를 좀 해봤는데 제일 중요한 건 뭐다? 전무보다는 1돌이다. 다만 전무 효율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룩이 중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전무 뽑아도 상관없을 것 같다 정도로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